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북미에서도 흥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영화의 흥행에 힘입어 극중 기정, 박소담이 부른 노래까지 제시카 징글이란 이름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. 이 부분은 바로 기정이 미술가의 자리를 얻으려고 만든 가짜 신분을 독도는 우리 땅 멜로디에 맞춰 흥얼거리는 부분입니다. 영화를 본 관객들은 에스엔에스에 패러디 영상을 올리는 등 제시카 징글에 열광하고 있습니다.